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시간은 교육행정 및 학교 경영에서 우리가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를 알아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Gamma AI를 통해서 어떻게 피피티를 잘 만들 수 있을지를 우리 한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배워보고 또 실제로 수업 시간 때에는 그 직접 해본 것들을 가지고 어떤 부분이 잘 안 됐는지를 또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한번 영상을 통해서 차근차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Gamma 사이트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왔는데 이 세 가지가 보이잖아요. 이 세 가지 보인 것 중에서 첫 번째는 우리는 다른 지피티나 다른 생성형 에이아이에서 우리가 원하는 내용들을 미리 텍스트를 다 생성해 오는 겁니다. 그걸 가져와서 잠깐 눌러보면 여기다가 생성한 내용들을 개요 또는 콘텐츠 같은 부분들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계속해서 우리가 파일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요 생성형, 생성이라고 해서 우리가 여기서 원하는 키워드, 어, 우리가 원하는 부분들을 문장을 기입을 하면은 여기서 자동으로 내용들을 생성해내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파일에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외부에서 우리가 이미 생성형 에이아이 가지고 필요한 부분들을 텍스트를 다 변환한 다음에 세-, 어, prompting을 해서 원하는 내용들을 다 작-, 작성한 다음에 그 부분을 파일로 가져와서 마찬가지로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그 중에서 우리는 두 번째 이 부분을 한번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어, 우리 수업 때 잠깐 얘기했던 중학교 운동장 개선 사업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장 개선 사업을 위한 제안서 작성. 물론 여러분들은 팀 발표를 위해서 또 다른 구체적인 제목들을 쓰겠죠. 그 구체적일수록 개요 작성할 때 더 도움이 됩니다. 저는 우선 테스트용으로 이렇게 내용을 한번 작성해 보고요. 이 내용을 기반으로 개요 작성을 누르게 됩니다. 우선 거기 가기 전에 우리는 피피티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거고요. 또는 웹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고 또 일반적인 문서 또는 소설도 써주는 부분들의 기능이 있으니까 우리는 그 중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한번 하-, 해볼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눌러보면은 무료 버전에서는 총 열 장까지 피피티 슬라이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카드라는 이름으로 쓰긴 하는데 그 이상의 버전, 열 개, 열 장 이상이 되면은 유료로, 어, 구독, 구독을 한 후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한 여덟 장 또는 열 장 정도를 한번 작성을 해보시고 이 부분을 피피티로 나중에 저장하시고 그 저장하신 걸로 뭐 피피티를 스무 장이든 이십 장이든 계속 반복해 가지고 복사해서 사용하시는 것을, 것을 이제 추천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운동장 개선 사업에 대한 제안서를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를 한번 피피티로 만들어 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개요 생성을 누르겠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이렇게 개요를 생성형 A가, 에이아이가 만들어 줍니다. 제안서에는 첫 번째 페이지는 개선 사업 제안서를, 네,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작성이 되는데, 어, 내용에 대한 뭐 첫, 첫 번째 표지 페이지가 되겠네요. 두 번째는 운동장 이제 상태 분석을 할 거고, 개선 사업에 대한 목표가 있고, 어떤 개선 방향이 필요한지를 제안하는 부분이 있고, 예산, 일정 이런 부분이 나오고, 그에 따른 기대 효과, 유지 관리 계획이 어떤 것이 나올지, 맨 마지막으로 결론까지 하는 이런 구조를, 구조화를 잘 시켜놨네요. 뭐 상세적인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더 확인하고 보충해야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가 무료 버전을 쓰게 되면은 이 기-, 토큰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이만 토큰을 줍니다. 이만 토큰을 사용하게 돼서, 음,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무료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여기서 치-, 저희, 제가 지금 사용했던 요 정도 여덟 장 정도 되니까 칠백십삼 토큰을 사용하게, 사용하게 되, 되더라고요. 그 얘기인즉슨 한, 음, 우리가 몇 분만 더 하면은 이 토큰, 가-, 주어진 토큰에서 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어, 그럴 때에는 우리가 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페이지를 많이 만들기보다는 몇 개 중요한 페이지를 만들고 그것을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다운로드를 받고 그 다운로드를 받은 걸 가지고 실제 피피티로 다운받은 거에서 그 페이지 수를 늘려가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Gamma 에이아이는 여러분들이 구조화를 어떻게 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도구로 사용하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어, 어떤 테마를 가지고 우리가 에이아이, 어, 슬라이드를 만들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물론 지금 설정을 해도 되고 이후에 이 개요한 것을 생성해낸 다음에 또 하나하나 수정을 해도 됩니다. 그 전에 그래도 우리는 기본적인 어떤 테마를 한번 가져볼까요? 어, 블랙 테마 한번 가보겠습니다. 블랙으로 한번 이렇게 설정하고 일렉트릭한 내용이니까 아마 이런 슬라이드에 대한 테마가 일렉트릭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좀 바꿔볼까요? 그러면은, 음, 이렇게 한번 해보고 바꿔보고, 그 다음에 콘텐츠의 각 슬라이드당 그 문장이 얼마큼 들어가는지를 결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음, 작게 하거나 짧게 하거나 좀 보통 또는 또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을 담고 싶으면 여기를 클릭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보통 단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출처도 에이아이가 이미지를 어떻게 가져오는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이면은 그의 텍스트에 맞는 내용들을 알아서 에이아이가 가져오는 것이고요. 스톡 사진 하면 사진, 그러니까 실제적인 실사 사진 이런 부분을 가져올 수 있게 되고, 웹 이미지 하면 웹 이미지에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들을 골라낼 수 있는 그런 선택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이미지는 원본 이미지 또는 그래픽 등을 에이아이가 생성해내는 것입니다. 어, 텍스트에 맞춰서. 그리고 일, 일러스트레이션은 뭐 일러스트레이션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내고, 어, 지아이에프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이미지를 하고요. 이 에이아이 이미지는 여러 가지 엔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무료 기본 모델이 무료 버전이거든요. 어, 기본은 뭐 Flux Fast라 해가지고 이 부분을 사용하게 될 거고, 우리가 유료 버전을 사용하게 되면 이 플러스 프로는 다 유료인데, 이런 엔진들이 조금 더 고급화된, 조금 더 자세한 이미지들을 생성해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달이, 달리라는 이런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를 들어보셨을 분들도 있을 텐데, 우리가 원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이미지를 생성해낼 수 있다는 것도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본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총 여덟 개의 어, 카드를 사용하게 되고 한번 생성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기다리면은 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에이아이가 텍스트도 작성하고 이미지도 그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쭉쭉쭉 만들어냅니다. 거기다가 도식화까지도 이렇게 잘 해냅니다. 그리고 개선 방안, 그러니까 일종, 일종의 이런 구조화, 글의 구조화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 에이아이가 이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쭉 정리를 잘 해놓고 우리한테 해당되는 어떤 테마를 통해서 이렇게 쭉 만들어냅니다. 결론까지 이렇게 만들어내죠. 네, 그래서 음, 첫 번째 감마를 만들어냈다고 하는데요. 네, 잠깐만요. 네, 우선 이렇게 해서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네, 한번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테마는 중학교 운동장 개선 사업 제안서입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내용은 이 첫 번째 페이지인데, 어, 표지 페이지라고 보면 됩니다. 그 학생들의 더 나은 체육 환경을 위해서 제안서를 만듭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건강을 증진시키겠다는 어떤 일종의 제안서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요약해서 말을 해놓은 내용이고요. 어, 작성자는 이렇게, 이건 제 이름인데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텍스트를 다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해서 워드 문서, 한글 문서 수정하듯이 다 수정할 수 있고요. 여기서 에이아이를 편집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뭐 아까 중, 처음 페이지에서 내용을 더 많이 쓴다 또는 더 짧게 쓴다, 간소화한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보면 글쓰기 향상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글을 썼는데 조금 더 가다듬는 효과들도 있는데 결국은 이런 부분도 여기 오른쪽에 보면 토큰을 다섯 개 쓴다라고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기능들을 더 사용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주어졌던 토큰들은 하나씩, 어, 하나씩 하나씩 더 사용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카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카드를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의 내용이고요. 여기 점점점 세 부분에 대해서는 카드를 더 여러 장을 만든다거나 또는 링크가 있으면 그런 부분을 복사한다거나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 옵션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를 좀 바꾸고 싶다. 근데 이미지는 어떻게 바꾸고 싶냐? 이미지에 대해서는 여기 보시면 마우스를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프롬프트라고 나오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프롬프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부분은 이겁니다. 이 운동장을 만들기 위해 어떤 프롬프트가 쓰여졌느냐를 거꾸로 이렇게 읽어내는 겁니다. 이 지피티나 생성형 에이아이가 영문권, 영어권에서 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영어권으로 프롬프트를 하면은 조금 더 자세히 읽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고 싶으면은 이렇게 영어로 쓰면 조금 더 자세하게 쓰면 조금 더 더 원하는 이미지를 생성해낼 수 있습니다. 또는 여기서 이미지를 그 외에 어떤 다른 이미지를 사용할지도 해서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런 부분 들어가겠습니다. Unsplash를 한번 이미지 보면은 기존에 있던 내용 중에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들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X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바뀌었죠. 다시 이미지 바꾸고 싶으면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이번에는 지아이에프에서 어떤 것을 사용할 수 있냐, 근데 여기는 해당되는 게 없었네요. 아니면 pictographic에서는 어떤 것이 있느냐, 이렇게 pictographic이 있네요. 어, 학교에 대한 pictographic이 어떤 것일까? 한번 요거 한번 넣어볼까요? 예, 하고 체크가 됐을 때 여기다 X 표시를 하게 되면 이렇게 픽토그램으로 바뀌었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 대한 내용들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페이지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아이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클릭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다 바꿀 수가 있거든요. 클릭을 하시고 나온 아이콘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 무료 아이콘들이니까 여러분들이 마음껏 사용해 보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바꾸시고 다 썼다 하면 X를 누르시고요. 텍스트도 내가 바꾸고 싶은 대로 바꿔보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항목들도 재정렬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건 워드 사용하듯이 쭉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부분들 어, 도식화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도 참 잘 만들어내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원하는 쪽을 바꾸고 싶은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하나씩 하나씩 바꿀 수가 있어요. 이 텍스트에 대한 내용도 바꿀 수가 있, 바꿀 수가 있고요. 레이아웃을 어떻게 파라미터를 바꾸냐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하나만 바꿔볼까요? 어, 파라미터를 화살표 타임라인 식으로 바꿔볼까요? 이런 부분은 또, 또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눌러보면서 내용을 정리하고 구조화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지금 이 Gamma 에이아이를 사용한다는 것은 이 전적으로 의지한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어떻게 구조화하고 어떻게 이미지를 하고 만들고 또 텍스트를 어떻게 조금 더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런 아이디어를 얻는 차원에서 사용하길 바랍니다. 음, 구-, 기본적으로 가져오는 여기 해당되는 텍스트들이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생성해내기 때문에 물론, 어, 잘 가져오는 부분도 있고 생성해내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출처나 그 관련된 내용이 정말 우리가 원하는 내용 또 저작권에 위배되었지 않, 되지 않은 내용인지는 꼭 여러분들의 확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수업 때 계속 강조하지만 이런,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이런 분들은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에이아이로 활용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얼마나 주도성을 가지고 에이아이를 도구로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도구들을 사용할 때 꼭 그런 부분들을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도식화 했습니다. 쭉 이렇게 참 잘 만들어냈는데요. 요 만들어낸 걸 가지고 자 여기서 어, 프레젠테이션 우측 상단에 보면 프레젠테이션을 클릭하게 되면 웹상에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만든 것을 실제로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건 이제 중간에서부터 봤던 거고 한번 맨 앞으로 페이지로 가볼까요? 네, 여기 운동장 개선 제안서입니다 라고 하고서 여러분들 피피티를, 피티를 하시게 되죠. 현대 운동장, 현재의 운동장 상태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개선 사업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개선 방안으로는 이렇게 몇 가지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예산과 일정은 이렇습니다. 따라서 기대 효과는 이에 따라서 어떤 내용들이 기대 효과입니다. 이에 대한 유지 관리 계획은 이렇게 세우겠, 세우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제안을 통해서 어떠한 결론과 제안을 여러분들에게 하고자 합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의 피티를 마무리하게 되죠. 이렇게 일련의 피티들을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좀 구조화를 좀 도움을 받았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이렇게 피티가 모두 끝났으면 한번 종료를 눌러보고요. 우리는 더 나아가서 이것을 어떻게 피피티로 가져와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을 더 수정해 나갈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오른쪽에 점점점 상단에 그 점점점을 누르시게 되면 이 내용 중에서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내보내기에서 누르시면 어, 어떤 내용으로 내보내기가 있는지가 있는데요. 여러분 우선 모든 카드가 설정되어 있는지 보시고 그 중에서 우리는 피피티를 내보내겠다 라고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 잠시 후 피피티가 저장이 됩니다. 네, 저장이 됐습니다. 네, 방금 여러분들이 만든 피피티가 이렇게 어, 다운로드가 됐습니다. 쭉 보시면 되는데 어, 보니까 어, 폰트가 안 맞네 했을 땐 여러분들이 폰트를 여러분 컴퓨터에 설정되어 있는 폰트로 좀 바꾸시면 되고요. 텍스트도 다 얼마든지 수정이 가능하시니까 내가 쓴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텍스트를 수정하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미지는 여기서 더 이상 수정은 안 됩니다. 수정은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피피티를 조금 더 최신 버전을 가지고 있으면 여기에 있는 요소들 하나하나를 다 분리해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 내용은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분들한테 또 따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잘 나왔는지 쭉 보시고 여러분들은 이렇게 도식화된 내용들을 어, 한번 잘 초안으로서 이렇게 보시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초안까지 만드시는데 걸리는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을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이 감마를 통해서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의 창의력을, 창의성을 더 키울 수 있는 그런 도구로서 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한 가지 더 덧붙이면은 어, 무료로 한 부분 중에서 요 우측 하단에 보면은 요 Made with Gamma라고 해서 이 wordmark가 표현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요 wordmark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슬라이드, 어, 슬라이드 여기 있군요. 디자인 네, 잠시만요. 보기로 가면 슬라이드 마스터로 들어가면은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요 하단에 있는 요 내용을 지워, 지우게 됩니다. 아, 어디까지 보면 지울까요? 어, 여기 우측에서 있는 부분들을 한번 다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이렇게 지우면은 어, 실제로 자, 이렇게 지우는 게 하나의 팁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마스터 보기를 닫게 하게 되면 아까 그 워드마크가 사라졌죠? 그럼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요거를 다시 재정비해 가지고 사용하게 되면 근사한 피피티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어, 본인들이 발표하고자, 발표하고자 했던 내용들을 한번, 한번 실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구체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간단한 내용을 한번 실습을 해보시고 수업 시간 때 어떤 부분이 잘 안 됐는지 그런 내용들을 우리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